지난주 미국 증시가 뜨거운 인플레이션 리포트 때문에 휘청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식시장에서도 수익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죠. 키움증권 해외 정규전 상위에 올린 투자자들은 지난 금요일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을까요? 시장 이슈로 하락한 종목 또는 저평가된 종목은 언제든 반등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주인공, 핵심 종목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지난 한 주간 투자 실적과 키움증권 해외 영웅전의 수익 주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실현 손익인데요. 3월 24일 월요일부터 30일까지 제가 해외 주식을 매매해서 기록된 실현 손익 내역입니다. 화면에 표시된 총 실현 수익금은 390만 2,552원으로 수익률 약 1.75%입니다. 1위 수익 종목은 TSLR, 테슬라 레버리지 2배 상품이고요. 210만원가량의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높은 수익 종목은 D-웨이브 퀀텀 주식이고요. 약 180만원가량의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한 번에 고수익을 만들지는 않았지만 꾸준히 매수 매도를 통해서 1, 2%의 수익을 여러 번 실현했습니다. 다음은 테넌 메디칼, 리게티 컴퓨팅, 그랜드 테크 등에서 소액의 투자 수익을 만들었고요. 테라퓨티스로 57,000원의 손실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키움증권에서는 영웅전을 주최를 하고 있죠. 해외 정규전 순위를 살펴보면요. 지난 3월 한 달간 1억 대회에서 수상할 참가자 1위부터 4위를 확인해 봤는데요. 수익률을 보면 1위는 76.46%이고요. 4위는 67.84%입니다. 모두 지난 금요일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1위를 달리고 있는 참석자는 지난주 거래 내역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누적 수익률은 76.46%입니다. 다음은 2위 참석자인데요. 금강 인버스 3배 마이크로 섹터 주식 18,042주를 매수하고 현재 보유 중입니다. GDXD 금강 주식 차트를 보면요. 계속 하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6.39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저가 매수 진입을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3위 참석자입니다. TSLR 테슬라 2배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52,954주를 약 17달러에 매수해 45,978주를 20달러에 매도를 했습니다. 주당 3달러씩 수익을 남겼으니 147,934달러입니다. 한화로 계산해보니 약 1억 9천만 원의 수익을 남겼습니다. TSLR 차트를 보면요. 심한 등락폭을 만들어내다가 15.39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매수한 주식인데요. MSTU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2배 레버리지 상품이죠. 6.7달러에 매입을 해서 6.9달러에 매도를 해서 3,455달러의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한화로 계산하니 480만원의 수익금이네요. 다음 4위를 달리고 있는 참석자인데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2배 인버스 상품인 MSTZ를 매수를 했습니다. 44,811주를 14달러에 매수해서 약 2,000주를 남겨놓고 15달러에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금은 59,613달러인데요. 한화로 계산하니 8,300만원가량입니다. 인버스 주식이라 계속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다. 13.75달러에 마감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매수한 종목은 팔란티어 2배 레버리지 상품 PTIR입니다. 3,682주를 133달러에 매수해서 전량을 134달러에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금은 6,260달러네요. 한화로 계산하니 870만원가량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주에 어떤 종목으로 매매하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뿐만 아니라 다른 구독자분들께도 좋은 공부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시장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3월의 주식 시장은 2022년 이후로 최악의 한 달을 보냈습니다. 나스닥은 8%가 떨어졌고 S&P 500과 다우지수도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주요 교역국에 25% 관세를 예고하면서 시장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이런 불확실한 정책 변화 때문에 투자자들은 당황했고 결국 나스닥과 S&P 500은 조정장 고점 대비 10% 이상 하락한 상태에 진입하게 됐죠. 그나마 연준이 올해 두 차례 금리 인하를 유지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잠깐 안도감이 돌았는데요. 그마저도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고개를 들면서 시장은 다시 출렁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안 속에서도 긍정적인 시그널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4월은 미국 주식시장에서 성과가 가장 좋은 달 중 하나입니다. 1971년 이후 데이터를 보면 다우와 S&P 500 기준으로 두 번째로 강한 달이고 나스닥도 세 번째로 성적이 좋은 달로 나타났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투자 심리입니다. 미국 개인 소비자협회 조사에 따르면 현재 투자자들의 심리가 극도로 비관적인 상태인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이건 오히려 매수 기회일 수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렇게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바닥일 때 이후 6개월에서 12개월 사이에 주식시장이 반등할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전문가 마크 해켓도 지금처럼 감정적으로 많이 흔들린 장은 오히려 회복의 신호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물론 아직 변수는 많습니다. 특히 트럼프가 4월 2일을 관세 해방의 날이라고 예고한 만큼 그날 어떤 정책 발표가 나올지에 따라서 큰 영향을 줄 수 있죠. 또 실적 시즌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결국 4월은 반등의 기회가 될지 아니면 더 깊은 조정이 이어질지는 아직 속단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시장을 차분히 바라보고 좋은 기회를 선별해야 할 때라는 점입니다. 다음은 테슬라와 엔비디아 주요 종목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산 테슬라는 관세 충격을 덜 받는다고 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4월 3일부터 수입 자동차 부품에 대해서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죠. 투자자들도 이게 테슬라한테 얼마나 타격이 있을까 하고 걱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테슬라는 상대적으로 덜 타격받을 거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는 자사 차량 대부분을 미국 본토, 특히 텍사스와 캘리포니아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칼스닷컴이라는 사이트에서 매년 발표하는 미국산 자동차 지수에서 테슬라는 몇 년째 1위를 하고 있습니다. 머스크도 테슬라는 관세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다고 직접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말 그대로 100% 안전하다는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제조라는 게 단순한 조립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여전히 부품 일부는 캐나다, 멕시코 혹은 다른 나라에서 수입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도 엔진, 배터리, 최종 조립은 모두 미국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가능한 한 미국산에서 가장 근접한 브랜드라고 볼 수 있죠. JP모건도 테슬라와 리비안 같은 미국 내 생산 비중이 높은 EV 제조사들은 이번 관세 이슈에서 가장 영향이 적을 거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트럼프 관세 정책이 전체 자동차 업계에는 위협이 되겠지만 테슬라 입장에서는 오히려 상대적 경쟁력을 확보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XAI로 트위터를 인수했습니다. 하나의 빅 딜을 성사시킨 거죠. 자신의 AI 스타트업 XAI가 소셜미디어 플랫폼 X, 구 트위터를 인수한 건데요. 금액은 약 330억 달러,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했을 때보다 오히려 가치가 오른 셈입니다. 머스크는 X에 올린 글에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XAI와 X의 미래는 얽혀있다. 이제 더 이상 통합하고 모델을 결합하고 컴퓨팅 자원과 인재, 그리고 막대한 유저 기반을 하나로 모아 AI를 더욱 발전시키겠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AI 기술력, 소셜 플랫폼 파워를 결합해서 새로운 형태의 슈퍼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참고로 머스크는 2022년에 트위터를 440억 달러에 인수를 했는데요. 그때는 전액 주식과 부채로 구성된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XAI가 X를 인수하면서 기존의 부채까지 포함해서 가치를 재구성한 겁니다. 머스크의 입장에선 X의 가치도 높이고 XAI도 부각시키는 일거양득의 거래가 된 거죠. XAI는 현재 머스크가 50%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 X 지분도 일부 갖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번 딜을 기준으로 XAI의 가치는 약 800억 달러로 평가되는데요. 이는 작년 11월에 비해서 30억 달러 이상 오른 수치입니다. 여기에서 테슬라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번 딜로 인해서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팔아 X에 자금을 투입할 가능성이 줄어들었다는 점입니다. 즉 테슬라 입장에서는 불확실성이 하나 줄어든 겁니다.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는 테슬라가 이 통합된 AI 생태계에서 핵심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이야기했습니다. AI, 자율주행, 로봇, 에너지 하나로 연결되는 머스크의 다음 행보가 기대됩니다. 엔비디아 폭락 뒤에 기회가 찾아오고 있는 것일까요? 한때 시가총액 기준으로 2위까지 올라갔던 엔비디아가 AI 붐을 톡톡히 본 회사인데요. 최근엔 분위기가 살짝 바뀌었죠.
중국 관련 사업의 리스크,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공약, 그리고 딥시크 같은 새로운 경쟁자 등장까지 겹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그 영향으로 올해 들어 엔비디아 주가는 18% 가까이 빠졌습니다. 그럼 이게 진짜 하락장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저가 매수의 기회일까요? 이 질문에 대해 투자 전문가 릭 오포드가 아주 흥미로운 의견을 내놨습니다. 그는 최근 주가 하락을 보고 나서 더 깊이 들여다봤다면서 이게 단순한 숨고르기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폭발적인 상승을 위한 준비인지 궁금했다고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꽤 긍정적인 시각을 보였습니다. 릭 오포드는 팁랭크에서 상위 2% 안의 실력자입니다. 그는 엔비디아가 여전히 topline과 bottom line 모두에서 놀라운 실적을 내고 있고 지금은 AI 확산의 초입이라는 점에서 앞으로도 성장이 이어질 거라고 봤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건 최근 발표된 블랙웰 울트라라는 새로운 AI 칩입니다. 기존보다 무려 70배나 높은 AI 성능을 자랑하고요. 엔비디아는 이 칩이 지금까지 개발된 AI 컴퓨팅 플랫폼 중 가장 진보된 기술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에 다이너모라는 새로운 오픈소스 AI 라이브러리도 공개했는데요. AI 모델의 확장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해주는 기술입니다. 특히 GPU 자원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데이터 전송 전에 작업을 분리 처리하는 구조라 데이터 센터에서의 비용 절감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릭 오포드는 이런 기술적 진보와 최근의 주가 조정을 종합해 봤을 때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기회가 숨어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때 당신은 관망만 하고 있지 않기를 바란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전문가 42명 중 32명이 매수 의견을 낼 정도로 시장 분위기도 긍정적입니다. 평균 목표가는 지금보다 약 61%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니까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지도 모르겠네요. 월가가 사랑하는 빅테크 3인방이 왜 위험할까요? 애널리스트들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를 참 좋아합니다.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들이 매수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왜일까요? 이제 곧 1분기 실적 시즌이 시작되는데요. 이미 시장 기대치가 너무 높게 잡혀 있어서 조금이라도 실망스러운 실적이 나오면 애널리스트들이 한꺼번에 평가를 낮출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리서치 업체 데이터트랙의 니콜라스 콜라스는 MS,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는 S&P 500에서 차지하는 비중만 해도 16%나 된다며 이들이 실적을 잘못 내면 시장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사실 이 세 기업은 올해 들어 주가가 꽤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애널리스트들은 여전히 매수 의견을 내놓고 있죠. 문제는 이 상태에선 더 이상 상향 조정할 여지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 하향 조정밖에 남지 않는다는 얘기죠. 콜라스는 오히려 사람들이 관심을 덜 두는 종목들, 즉 현재 보유나 매도 의견이 많은 종목들이 더 매력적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런 종목들은 뉴스가 조금만 덜 나쁘게 나와도 매도에서 보유나 매수로 상향 조정되기 쉬워서 주가가 더 빠르게 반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현재 매도 의견 비중이 높은 종목으로는 프랭클린 리소시스, 티로 프라이스, 파라마운트 글로벌, 콘 에디슨, 사우스웨스트 항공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항상 인기 많은 대형주만 따라가기보다는 시장의 레이더에 덜 잡힌 종목들에서 더 좋은 기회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실적 시즌이 다가오는 지금 포트폴리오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시점입니다. 프랭클린 리소시스는 BEN이라는 ticker를 쓰고 있는데요. 투자 관리 회사입니다. 두 번째로 티로 프라이스 차트인데요. 모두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투자 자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라마운트 글로벌인데요. 미디어 콘텐츠 기업입니다. 올해는 우상향 그래프를 그리고 있네요. 다음은 콘 에디슨입니다. 전기, 가스 및 스팀의 배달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우스웨스트 항공입니다. 저비용 항공사이죠. 3월 들어 주가가 상승 추세를 보이다가 최근 들어 하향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지원하는 코어위브가 IPO를 터뜨리면서 시장의 이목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원래 암호화폐 채굴에서 출발했는데요. 지금은 AI 연산에 필요한 GPU를 대규모로 공급하는 기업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이번 상장으로 기업 가치는 약 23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물론 과거에 화려했던 IPO들과 비교하면 열기가 덜하긴 합니다. 예를 들어 2020년에 상장한 스노우플레이크는 매출 성장률이 174%에 달했을 뿐 아니라 기업 가치가 매출의 20배에 달하는 수준에서 IPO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플로리다 대학 제이 리터 교수에 따르면 지난 10년 동안 기술 IPO의 평균 주가 매출 비율은 침체기였던 2016년 4.2배, 활황기였던 2021년엔 15.2배였는데요. 닷컴 버블이 한창이었던 1999년에는 무려 27배에 달했습니다. 올해는 그보다 훨씬 낮은 수준이죠. 결론적으로 지금 IPO 시장은 조용하지만 AI 인프라처럼 미래 산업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강력합니다. 코어위브 같은 종목은 앞으로도 시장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게티 컴퓨팅의 CEO가 전하는 양자 컴퓨팅의 성장 전망과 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양자 컴퓨팅 관련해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리게티 컴퓨팅입니다. 이 회사의 주가는 꽤 드라마틱합니다. 2024년 말부터 2025년 1월 초까지 무려 21달러 넘게 치솟았다가 최근에는 8달러 선까지 내려왔거든요. 1년 기준으로는 여전히 400% 넘게 오른 상태이긴 하지만 연초 이후엔 47% 가까이 하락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리게티의 CEO 수보드 클카르니는 주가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기술 그 자체입니다. 이 회사는 다른 양자 기업들과는 좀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요즘 많은 기업들이 양자 컴퓨팅 상용화가 5년 안에 될 거다 같은 굉장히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리게티는 오히려 한 발 물러서서 현실적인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리게티가 사용하는 기술은 게이트 기반 양자 컴퓨팅으로 구글, 아마존, IBM 같은 빅테크도 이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다양한 컴퓨팅 응용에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반면에 D-Wave라는 회사는 annealing 방식을 쓰는데 이건 최적화 문제에 특화되어 있지만 그만큼 응용 범위가 좁습니다. 리게티는 지금도 미국 국방부 산하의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기술을 계속 검증받고 있고 주력은 여전히 R&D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대형 고객사 리스트를 자랑하는 기업은 아니지만 기술력과 정부 지원 기반의 신뢰도는 꽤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CEO는 앞으로 15년 정도를 바라보고 양자산업이 수백조 원 규모의 시장으로 성장할 거라고 믿고 있고요. 당장 4에서 5년 안에는 정부 연구소와 대학 등에서 소규모 수요가 생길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맥킨지나 BCG 같은 컨설팅사들도 2040년쯤이면 양자 컴퓨팅 시장이 최소 수십조 원에서 최대 200조 원 가까이 성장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갈 길은 멀지만 확실히 주목할 기술임엔 틀림이 없습니다. 다음은 유망 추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투자자들이 자주 하는 말 Magnificent Seven이 주춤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 새로운 대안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Terrific 10이라는 중국 중심의 테크 기업 그룹입니다. 아시아 투자 전문가 누버그 버먼은 요즘 중국 AI 기업 딥시크의 등장이 마치 미국의 오픈 AI처럼 중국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규제 대상이 아닌 경제 회복의 핵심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중국 테크 기업들에겐 엄청난 전환점입니다. Terrific 10에 포함된 기업들로 구성된 ETF인데요. 카렌 셰어스 CSI China Internet ETF입니다. 올해 20%가 상승했습니다. 구성 종목에는 알리바바, 텐센트, 메이탄, 징둥닷컴 등 중국의 빅테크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Magnificent에 투자하는 라운드힐 ETF는 오히려 12%가 하락했습니다. 게다가 기업들의 valuation을 보면 미국 기업보다 훨씬 매력적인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 바이두는 올해 예상 PER이 10배 수준인데 구글 알파벳은 19배입니다. 알리바바는 15배, 아마존은 무려 31.5배, 메타는 24배이고요. 전기차 업체인 BYD는 20배인데 테슬라는 거의 100배에 달합니다. 분명 더 싸고 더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이 중국에 있다는 거죠. 팩트셋에 따르면 샤오미는 향후 수년간 연평균 25% 이상의 실적 성장이 예상되지만 애플은 겨우 7%대에 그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중 무역 갈등에 대한 우려도 일부 있지만 이 기업들은 중국 내수 시장 중심이라 큰 타격은 없을 거라는 분석입니다. AI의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엔비디아 브로드컴을 뒤잇는 반도체 3종을 공개합니다. 엔비디아 브로드컴이 주춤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약 17% 하락했고 브로드컴은 26% 가까이 하락했죠. 모건 스탠리는 아직 반도체 섹터에 장기적인 기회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big name보다 다음 단계 AI를 위한 종목들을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종목한 주식은 바로 캐던스 디자인 시스템, ARM, 그리고 시놉시스입니다.
모건 스탠리 애널리스트 팀은 캐던스를 최우선 추천 종목으로 꼽았습니다. 전자설계 자동화 소프트웨어 및 엔지니어링 서비스 회사인데요. 이 회사는 꾸준한 반복 매출 구조와 역대급 수주 잔고를 가지고 있어서 안정성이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정확한 목표가를 제시하지는 않았지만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두 번째는 ARM인데요. 원래 1순위였지만 중국 시장에서 수요가 약해지면서 순위가 밀렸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비중 확대 의견이고 목표가는 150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107.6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시놉시스. 이 회사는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상태에 있어서 지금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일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시놉시스도 전자설계 자동화 소프트웨어 제품을 제공하죠. 물론 이들 세 종목 모두 최근 주가는 좋지 않습니다. ARM은 올해 들어 약 9.8% 하락했고 캐던스는 13% 하락, 시놉시스는 8.1%가 하락했습니다. 그래도 최근 한 달간 캐던스는 4.5% 정도로 반등하면서 회복 조짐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AI 반도체 1막은 엔비디아가 주도했지만 2막은 설계 소프트웨어와 설계 기반 기술을 가진 회사들이 주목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이런 종목들, 더 싸고 더 빠르게 성장할 준비가 된 기업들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AI 덕분에 엄청난 부자가 탄생하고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2022년 말 챗GPT가 나오고 나서 불과 2, 3년 사이에 29명의 AI 창업자들이 약 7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90조 원의 재산이 넘는 것을 만든 것으로 블룸버그가 집계했습니다. 진짜 AI 붐이 억만장자 붐으로 이어지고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오픈 AI에서 나와서 만든 앤트로픽, 요즘 챗봇 클라우드로 유명한 회사인데요. 이 회사의 7명 창업자는 평균 1.3조 원 정도로 지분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코어위브 창업자 3명이 이번 IPO 덕분에 억만장자 반열에 올랐고요. AI 휴머노이드를 개발하는 피규어 AI, 검색 엔진을 대체하겠다는 퍼플렉시티, 그리고 전 오픈 AI 최고과학자 일리아 수츠버그가 만든 세이프 슈퍼 인텔리전스도 기업 가치가 300억 달러가 넘어섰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건 올해 2025년에 막 만들어진 Thinking Machines Lab인데요. 전 오픈 AI CTO를 포함해서 챗GPT 공동 개발자들이 팀을 꾸려서 창업을 했습니다. 제품도 없고 외부 투자자도 아직 없지만 기업 가치는 이미 90억 달러를 노리고 있다고 하니 정말 말 그대로 AI의 황금기입니다. 물론 이 모든 부가 진짜 돈으로 바뀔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대부분은 비상장 기업이라서 평가 가치일 뿐이고 시장 상황에 따라 언제든 급락할 수 있죠. 그래도 확실한 건 지금 이 순간에도 AI라는 키워드 하나로 수조원 규모의 자금과 인재, 기술이 몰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음 구글, 다음 테슬라, 그리고 다음 억만장자가 이 안에서 나올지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흔들림은 다음 수익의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꾸준히 시장을 공부하고 흐름을 읽는다면 수익은 분명 따라올 겁니다. 다음 주도 꾸준하게 함께 시장을 읽어 나가봅시다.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